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어떤 곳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그분께서 기도를 마치시자 제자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가르쳐 준 것처럼 저희에게도 기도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여라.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드러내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소서. 날마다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모든 일을 저희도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우리가 들었던 복음 말씀에 예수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신 이 주님의 기도, 어쩌면 우리 그리스도교에 있어서는 어떤가는 기도이며 본질적인 크리스찬의 기도의 모든 것이 이 안에 담겨져 있기도 합니다. 근데 2000년 전에 예수님이 공생애 중에 가르쳐주신 이 친히 가르쳐주신 이 기도, 근데 제가 이 주님의 기도를 이렇게 묵상을 하다 보니까 가르쳐 달라고 해서 가르쳐 주신 기도인데 예수님께서 20세기의 한 수도자에게 가르쳐 달라고도 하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친히 또 자비를 비는 5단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기도에는 여러 가지 등급이 있지만 이 주님의 기도와 또 20세기의 이 자비의 5단 기도는 명실상부 뭐예요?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2000년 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주님의 기도, 또 20세기에 또 파우스티나 성녀에게 발현하셔서 가르쳐 주신 이 자비의 5단 기도, 공통적인 건 뭐예요? 친히 가르쳐 주신 기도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2000년이 지나서 왜 또 예수님이 친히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가? 우리가 이 주님의 기도는 어쩌면 우리의 기도가 분명한 방향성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듯이 하나님께로 우리의 마음을 더 높이는 것이 뭐예요? 기도라는 거죠. 기도는 그냥 현실에 내 이 지상에 찌들리고 고통받고 신음하는 그것에 얽매여서 하나님께 그것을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기도는 먼저 뭐예요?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라 이거예요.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 이전에 뭐예요? 먼저 하늘에 계신 그 아버지와의 그 관계성 속에서 그 빛 속에 자신이 들어가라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기도는 결국 뭐겠어요? 하나님의 은총이 내리시는 그 원천을 뭐예요? 우리는 다시금 바라볼 뿐만 아니라 그분과의 그 관계를 소통이 돼야 되겠죠. 우리는 그래요. 먼저 이 주님의 기도의 이 전반부가 온전히 내 안에서 기도 안에서 정착이 되지 않으면 그 후반부도 뭐예요? 이루어지지 않는 게 아니라 그 이루어짐을 실감하지 못한다는 거죠. 이 전반부에 우리가 이 루카복음서의 이 기도문, 마태오복음, 또 마르코복음에도 나와 있지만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 이렇게 그 바치는 이 기도의 내용을 보면은 전반부는 결국 뭐예요? 아버지께 포커스를 맞추고 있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이것은 먼저 기도라는 것은 뭐예요? 들어올림과 더불어서 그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그 통로가 뚫려야지 우리 이 지상으로 내려온다는 게 그것이 뭐예요? 기도라는 거죠. 어쩌면 이 전반부에 예수님 가르쳐주신 이 기도와 후반부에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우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이것은 결국 뭐겠어요? 하나님의 은총이 흐르면은 이것은 당연히 어떻게 돼요? 결과론적으로 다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2000년 전 예수님이 이 기도를 분명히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2000년이 지나서 예수님이 또 친히 가르쳐 주신 이 자비의 5단 기도를 보면은 우리의 마음을 들어서 하나님과의 그 소통이 뚫리면은 그 하나님의 은총, 축복이 흘러내려와서 그 후반부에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면 결국 뭐겠어요? 아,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었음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뭐예요? 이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인간들은 뭐예요? 지 눈앞에 있는 거, 지가 필요한 거, 응? 자기 욕구와 욕정에 의한 그것을 바라는 것을 기도로 착각하고 그것을 마냥 바치는데 죄가 만연하고 결국 하나님의 진노의 그 잔이 채워질 이때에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이 자비의 5단 기도는 바로 뭐예요? 하늘로부터 이 지상의 하나님의 그 은총과 축복이 막혀버리니까 이 지상은 뭐예요? 죄악이 범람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을 다시금 뭐예요? 예수님은 다시금 그 상향적인 위로부터 아래로 향하는 하나님의 은총을 다시금 뚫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아래로부터 위로 뚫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자비 5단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비의 5단 기도의 그 영원하신 아버지는 뭐예요? 주님의 기도에 처음에 나오듯이 예수님도 먼저 영원하신 아버지를 제일 앞자리에 두시죠. 그러나 뭐예요? 바로 저희가 지은 모든 죄와 세상의 죄를 어떻게 죄의 문제를 건드려요. 이것은 결국 뭐예요? 주님의 기도의 말미에 있는 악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근데 악에 빠져 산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이 자비 5단 기도는 뭐예요? 다시금 아래로부터 위로 향하게끔 하는 기도라는 거예요. 뚫게 하는 기도라는 거죠. 그러면 다시금 우리가 주님의 기도의 이 전반부와 이 후반부의 그 사이에는 바로 아버지의 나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고 또 후반부에 일용할 양식을 또 죄의 용서를 또 유혹에 빠지지 않고 우리가 악에서 구하는 것은 바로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2000년 전 오셔서 이 기도를 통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몸소 겟세마니로 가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예요. 바로 그 십자가 사건, 바로 사흘 만에 부활 사건이 없었다면 이 전반부와 후반부가 어떻게 뚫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것은 뭡니까? 주님의 기도 역시 2000년 전 예수님의 그 자비를 구하는 5단 기도는 하향 밑에서부터 위로 향하는 그 기도라면은 바로 2000년 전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그 기도는 바로 위로부터 아래로 뚫리는 기도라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그 파스카의 신비를 통해서 바로 전반부에 기도했던 것이 뭐예요? 후반부에 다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다시금 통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은 뭐예요? 이제 더 이상 이 기도를 바치는 그 사람들의 마음이 닫힐 대로 닫혀버렸고, 눈은 소경이요 키는 벙어리이니 뭐예요? 다시금 뚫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부터? 이 불목하고 죄의 범람한 이 현실부터, 이 지상으로부터 이것을 뚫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뚫을 수 있는 것은 위로부터 내려오는 것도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흘러내리듯이 바로 이 죄악에 범람하는 이 인류를 다시금 하느님께로 올리기 위해서는 뭐예요? 다시금 십자가를 우리는 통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 보이지 않는 이 십자가와 이 부활의 신비가 바로 예수님은 가르쳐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기도를 몸소 실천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입으로만 내깔릴 뿐이지 그것이 내 안에서 진정 실현되는 주님의 기도를 바치는 이가 얼마나 있습니까? 내가 왜 그 사람 용서하지 못해요? 내가 왜 유혹에 빠져요? 내가 왜 악에 끊임없이 그 세상 속에서 허덕이고 허우적거리고 있어요? 그것은 전반부의 그 빛이 나에게 스며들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려면은 먼저 뭡니까? 내가 현실적인 이 문제를, 이 상황을 여기에다가 눈을 둘 것이 아니고 바로 오늘 일독서의 그 아주까리 때문에 하나님이 아주까리도 피게 하시지만 벌레를 먹게 해서 그것을 없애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늘 비추고 있는 하나님의 빛이 중요한 거지, 잠깐 자신에게 그늘을 제공한 그 아주까리를 가지고 마냥 회피했다가 또 없어지니까 화가 내는 그 요나의 모습은 바로 나의 모습이기도 하다는 거죠. 우리는 아주까리를 보고 보면 화를 내는 요나와처럼 나 자신도 뭐예요? 그 아주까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딜을 하는 거죠. 응?
여러분들, 내가 지금 보이지 않는 내 아주까리가 뭔지를 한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만 생기면 주님 만사 오케이고 주님 이제 주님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겠다고. 그 아주까리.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떤 아주까리가 피고 있어요? 또 어디에 없어져 버렸어요? 그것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가 이 요나서를 읽으면서도 모든 상황을 뭐예요? 하나님이 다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내 눈에는, 내 느낌에는 뭔가가 나에게 불편하고 나에게 만족하고 그런 것 같지만 그 모든 상황도 뭐예요? 하나님께서 주관해 가신다는 걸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 현실적으로 겪게 되는 이 모든 불편함도 결국 뭐겠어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기 위한 당신만의 그 섭리에 우리가 속해 있다고 생각한다면은 이 주님의 기도를 다시금 뭐예요? 전반부에 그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먼저 내 현실적인 문제보다도 뭐예요? 재정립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되지 않고서는 후반부의 것이 이루어지지 않듯이 우리는 이 20세기에 가르쳐주신 이 자비의 5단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제는 뭐예요? 바로 우리를 다시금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다시 일으키기 위해서 뭐예요? 친히 이 자비의 5단 기도를 가르쳐 주셨지만 우리는 이 자비의 5단 기도를 바치면서 어떻게 해요? 자신이 빠져있는 그 죄악에, 자신이 빠져있는 그 타락에, 자신이 빠져있는 그 안위와 게으름에 어떻게 자비의 기도를 바치고 그 은총이 나를 관통한다면 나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야죠. 이제 빛으로 나아가야죠. 근데 백날 뭐예요? 자비를 베푸, 자비를 베푸소서 하면서 뭐예요? 지 삶은 똑같아. 저 자신도 그게 제외된 게 아니에요. 그러나 뭡니까? 이 역사 안에서 분명히 교회가 인정하는 성경에 나온 주님이 가르쳐주신 이 주님의 기도와 2000년이 지난 이 교회를 통해서 다시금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이 자비의 5단 기도는 아래로 향하는 이 하나님의 축복이 끊어졌기 때문에 다시금 예수님은 뭐예요? 죄악에 허덕이는 우리들을 다시금 일으키셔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들어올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자비의 5단 기도를 바쳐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냥 현실적으로 자신이 힘든 그것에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하는 것은 부산물이죠. 카나의 혼인잔치에 성모님이 원하신 것은 예수님이 시키는 무엇이든지 하라고 한 거지, 그 물과 포도주로 바뀐 거는 뭐예요? 예수님을 따라서 하다 보니까 뭐예요? 시간이 지나니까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기적이 일어났을 뿐이에요. 기적이 목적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기적이 일어나고 싶어요? 자신이 이 자리에 앉아있다는 그것이 얼마나 큰 기적인 거를 여러분들 숨을 내쉬면서 하나님 현존을 내가 느끼려 노력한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나에게 기적인가를 새삼 절감한다면은, 우리가 기적은 매 순간 내가 숨을 쉴 때마다 기적은 연속으로 일어나는 뿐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뭡니까? 우리가 기적을 쫓아가는 게 아니죠. 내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는가, 내가 구원을 받는가, 그것이 최종적인 우리의 목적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다시금 예수님께서는 이 자비의 5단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이 기도를 바칠 때 우리의 영혼을 어떻게 당신의 그 십자가를 통해서 다시금 영원하신 아버지께로 우리의 영혼을 고치시키고 상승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주님의 기도와 자비의 5단 기도를 생각하면서 위로부터 아래로 뚫리고, 이제는 뭐예요? 아래로부터 위로 뚫리는 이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이 기도를 우리는 생활화해야죠. 그러면 뭐예요? 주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루도 비치는 그 빛과 같이 우리는 주님의 축복과 주님의 뜻 아래에 거닐 수밖에 없고, 또 그러나 그 빛 안에서 우리는 또 우리의 마음의 욕망과 욕정에 의해서 어둠과 탐했을 때 우리는 다시금 뭐예요? 자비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이 어둠에서 다시금 빛으로 나아가도록, 그래서 상승과 또 이 아래에서 위로 향하는 이 기도가 뚫릴 때 뭐예요? 우리의 존재가 변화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쩌면 이 주님의 기도, 또 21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자비의 5단 기도, 이 기도가 어우러질 때 우리는 어느새 어떻게 돼요? 바로 묵시록 21장에 나오는 더 이상 눈물도 부르짖음이 없는 그러한 세상이 뭐예요? 하나님은 어느새 당신의 그 섭리로 우리를 새하늘 새 땅으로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이 기도는 통해야 된다는 거예요. 통하지 않고 그냥 머리를 쳐박고 지상만 바라보는 한탄하는 그것이 기도가 아니에요.
오늘 우리는 복음 환호성에도 우리는 성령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네. 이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하고 외치네 그랬어요. 그래서 주님의 기도의 그 처음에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할 때도 뭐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계시는 부어주신 성령께서 우리를 재촉해서 이 기도를 하게끔 하시고, 결국 자비의 5단 기도도 영원하신 아버지 할 때도 결국 뭐예요? 성령의 힘입어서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결국 뭡니까? 우리는 성령 안에 거해야 되고 성령과 일치할 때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은 한순간 한순간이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아주까리 때문에 불평하고 화를 내는 또 다른 요나가 되지 말고 햇볕이 나의 존재를 비추면 비출수록 비치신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는 또 다른 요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